지금 당장 치우세요. 집에 있으면 병 생기는 물건 5가지. 집안이 가장 안전하다고요. 근데 이 5가지 물건이 당신 몸을 조용히 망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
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, 제가 책임질게요. 헬시콩이의 건강톡톡 시작합니다.
첫 번째, 코팅 벗겨진 프라이팬. 고온에서 과불화 화합물이 발생해 암 유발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 중금속까지 검출될 수 있습니다. 코팅 벗겨졌다면 당장 교체하세요. 두 번째, 드라이클리닝 비닐. 비닐을 벗기지 않고 보관하면 발암물질이 옷에 스며들 수 있어요. 드라이한 옷, 집에 오면 바로 벗겨서 통풍하세요. 세 번째, 스크래치 난 밥솥 내솥. 벗겨진 코팅 조각이 밥에 섞여서 그대로 입속으로 들어옵니다. 코팅 손상 보이면 무조건 교체하세요. 네 번째, 오래된 칫솔. 모가 벌어진 칫솔은 세균 덩어리입니다. 플라그 제거력도 급감합니다. 3개월마다 혹은 벌어졌다면 바로 바꾸세요. 다섯 번째, 플라스틱 도마. 칼집 사이 흠집엔 살모넬라, 리스테리아, 대장균 같은 식중독균이 자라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. 특히 고기 생선용 도마는 꼭 분리 사용하고 흠집 많아졌다면 바로 교체하세요. 여러분 집에도 이 중 하나쯤은 있지 않나요? 쓸만해서 귀찮아서 미루고 있었다면 지금 당장 바꿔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